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말씀하세요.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찾으셨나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번 일 번 이 번 번 부대, 일 번 부대.
말씀하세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오 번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열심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갑니다요. 예, 예. 열심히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말씀하세요. 갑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어서 빨리.
일 번 부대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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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예, 갑니다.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상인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 번 부대, 이 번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요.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육 번 부대
예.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팔 번 부대, 칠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이순신 가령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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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오래간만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명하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사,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대기 중! 모두 조심하라! 예. 모두 조심하라!
집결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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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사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대기 중!
달려라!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갑니다요.
사명대사 대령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명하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어디로 갈까요? 달려라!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아미타. 아, 동령이 여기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힘이 남아도는 것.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육 번 부대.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달려라!
어서 빨리!
네.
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건설이 일 번 부대.
완료됐습니다. 즉각 이동하라. 즉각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허준 대령했습니다.
시민 여기 대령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한번 해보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번 일 번 부대,
즉각 이동하라.
칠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대기 중.
어디로 갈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미타불. 합당하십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 번 부대.
즉각 이동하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합당하십니다.
팔 번 부대.
수는 삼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복수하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합당하십니다.
팔 번 부대, 삼 번 부대.
합당하십니다.
만수무강하소서.
삼 번 부대.
합당하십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러지, 그러지. 아미타불. 합당하십니다.
삼 번 부대.
합당하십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예.
삼 번 부대,
그러지요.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대기 중. 여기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예, 시당하십니다.
설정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합당하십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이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이 번 부대.
대기 중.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예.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사명대사. 그러지요.
모두 조심하라. 제가 필요합니까? 어서 빨리. 예.
여기 있습니다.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이 있으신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제가 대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모두 조심하라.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박재우입니다. 나를 따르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 번 부대
대기 서둘러라. 알겠습니다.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삼 번 부대, 이 번, 이 번, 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지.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이 돌아왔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칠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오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부대
예, 예.
적의 공격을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 번
어디가 괜찮으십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광을 대기 중. 이순신 대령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라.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사 번 부대
만수무강하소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예. 갑니다요.
일하러 갑니다.
일 번 부대, 칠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오 번 부대,
예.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러지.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레벨이 올랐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 좀 보시라고요.
삼 번 부대
명하십시오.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어서 빨리!
일 번 부대.
말씀하세요.
삼 번 부대.
합당하십니다.
예.
사명대사입니다. 예, 합당하십니다.
일 번 부대.
예. 명하십시오.
일 번 부대.
즉각 이동하라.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즉각 이동하라. 예.
상인이 칠 번 부대. 팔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방역 준비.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팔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김시민 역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갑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이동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팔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 많다 해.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어디가
칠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수는 삼가시기 바랍니다.
이동하라.
칠 번, 팔 번 부대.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즉각 이동하라.
이 번 부대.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일 번 부대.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이 번 부대.
예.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갑니다요.
힘이 남아도는 것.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칠 번 부대. 사 번 부대.
놈들 모조리 잡아주마.
건설이
삼 번 부대.
힘이 남아도는 것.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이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삼 번 부대, 칠 번, 팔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일 번, 삼 번, 이 번 부대,
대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어디요 환자? 알겠사옵니다.
제우가 돌아왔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칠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팔 번 부대,
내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모두 조심하라. 제가 필요합니까? 어서 빨리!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예.
일하러 갑니다요.
일 번 부대,
말씀하세요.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명 대사가 돌아왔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칠 번 부대, 팔 번 부대,
박재우 대령했습니다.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시당하십니까? 시당하십니다. 갑니다. 시당하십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칠 번 부대,
사명 대사가
팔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본부를 알겠사옵니다.
모두 조심하라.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육 번 부대, 오 번 부대,
좋은
일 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손의 영광
칠 번 부대, 팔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기도하라. 예, 당하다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좋은 생각.
칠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물을 점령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합당하시오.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알겠사옵니다. 알겠사옵니다.
칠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동하라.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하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적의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오 번 부대,
좋은 생각입니다.
꼭 다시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돌아오마.
알겠사옵니다.
일 번 부대,
명령 치료를 끝마쳤습니다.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이럴 수가. 반드시 복수하겠다.